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남자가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세세하게는 그 남자가 원하는 연애 방식은 어떤 것이며 내가 어떻게 했을 때 그 남자가 나한테 더 푹 빠지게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로 인한 결과와 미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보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남자가 원하는 이상형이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남자는요, 굉장히 감정적으로 풍부한 여자 또는 굉장히 여성스러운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요, 어떤 아리따운 여왕이 명이란 감정을 뜻하고 있는 황금잔을 들고요, 황금잔은 내려다보고 있죠. 이 여성은요, 굉장히 평온해 보입니다. 마음도 굉장히 평화롭고요, 모든 남자들한테 인기를 많이 받을 수 있을 정도로요, 굉장히 외향이 아리따운 사람입니다. 그 남자가 원하는 사람은요, 외향적으로도 이쁜데요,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이쁜, 굉장히 욕심이 많은 남자인 것 같아요. 천상 여자인 사람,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그 남자의 이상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기가 뭘 하든지 잘 받아주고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말이 굉장히 이쁘게 조곤조곤하는 그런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그 남자가 원하는 연애는요, 썸을 길게 타기보다는요, 서로 좋으면요, 그냥 팍팍 밀고 들어가가지고요, 조금 빨리 연애를 시작하고요, 스킨십이라든가 아니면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을 빨리 표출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요, 어떤 장군이 전차를 타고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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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표정이 굉장히 늠름해 보이죠. 더군다나 스핑크스 두 마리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남성분과 여성분의 마음이 동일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질질 끄는 것보다는요, 썸을 길게 타기보다는요, 빠르게 연애를 시작해서요, 남들이 봐도 부러워할 만한 그런 연애를 빠르게 시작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고요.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남자라고 하면은요, 연애는 짧게, 결혼은 빨리 하고 싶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스킨십 또한 마찬가지예요. 손을 잡기보다는요, 안고 싶고요. 안고 싶기보다는요, 뽀뽀를 하고 싶고요. 뽀뽀하기보다는요, 키스를 하고 싶은 그런 남자라는 겁니다. 굉장히 뭐든지 빨리빨리 하고 싶어하는 그런 남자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내가 그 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과연 내가 어떻게 했을 때 그 남자가 나라는 사람한테 푹 빠져들어서요, 다른 여자는 눈에도 보이지 않게 만들 수 있을까 봤더니, 지금은요, 크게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조금씩 조금씩만 다가가세요.
자, 보면은요, 타로 카드 칠십팔 장 중에 굉장히 상위권에 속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자, 보면은요, 명예란 감정을 뜻하고 있는 황금잔을요, 기사가 들고요, 말 위에 타 있는데 말은요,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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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있습니다. 말이 가만히 서 있지 않고 앞으로 가고 있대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우리의 이 썸 관계가요, 가만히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실상 내가 무엇을 하지 않아도요, 그 사람은 나한테 더욱더 다가오겠지만 여기에 조금 더 부스터를 달아준다고 하면은요, 내가 그 사람한테 먼저 밥을 먹자고 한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한테 아, 나 당신이 좋아요, 조금 적극적으로 그 사람한테 다가가주면은요, 나는 살짝 기름을 부었을 뿐인데 그 사람의 마음은 용암처럼 들끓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요, 나도 그 사람이 좋다라고 하면은요, 가만히 있기보다는 조금 더 그 사람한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만 해도요, 그 사람은 나한테 더욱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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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성격이 너무 소심해요. 먼저 다가가지 못하겠어요. 먼저 다가가지 않더라도요, 그 사람은요, 나한테 다가와 줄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자, 내가 무언가 특별하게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은 나한테 다가올 거예요. 이런 사람한테 내가 적극적으로 다가간다? 당연히 결과가 너무나도 좋겠죠. 자, 보면은요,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머리털 다 빠진 어떤 장인분이 펜타클이라고 하는 좋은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내가 하는 대로 모든 결과물이 나한테 돌아올 거라는 거예요. 보면은 펜타클을 많이 걸어뒀음에도 불구하고요, 더욱더 뚝딱뚝딱 만들고 있죠. 지금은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요, 더 많은 수확이 나한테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타로 카드 리딩 끝나면요, 그분한테 카톡을 하나 날리세요. 내일 뭐해? 혹시 괜찮다면 밥 한 끼 하겠어? 아니면 커피라도 한잔 하겠어? 먼저 요청을 하세요. 그 사람은 분명히 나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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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와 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요, 과연 그 사람과 나와의 미래가 어떠냐 봤더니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열정과 추진력을 뜻하고 있는 지팡이를 하나는 붙잡고 하나는 세워두고요, 멀리 내다보기 위해서 지구본을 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이미 내 사람이에요. 내가요, 살짝 다른 마음이 들어가지고요, 딴 남자를 보더라고 하더라도요, 그 사람은요, 이미 내 사람이에요. 내가 살짝 다른 남자를 보는 그런 딴짓거리를 해도요, 그 사람은 나만 바라볼 수 있어요. 내가 딴 데 한눈을 팔아도 나만 바라봐줄 사람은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또한 내가 멀리 내다본다고 했잖아요. 결혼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내 옆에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과 오래 가면 갈수록요, 더 깊은 사랑이 이뤄지고요, 더 깊은 유대관계가 쌓여가지고요, 남자친구도 좋고 나도 좋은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 번 카드는 전체적으로 정말 좋습니다. 다른 것보다 내가 먼저 한번 카톡을 날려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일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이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남자가 원하는 이상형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남자가 원하는 이상형은 어떤 여자냐? 바로 약간 좀 순수하고요. 어린애처럼 살짝 귀여운 면모가 있고요. 백치미가 있는 여성을 좋아합니다. 자, 보면은요, 이 아이는요, 어린 소년입니다. 자기보다 더 큰 열정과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올려다보고 있죠. 키가 작다라는 겁니다. 어리다라는 거예요. 자기보다 연하를 좋아할 수 있고요. 굉장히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행동 자체가 굉장히 귀여운 그런 사람을 좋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키 같은 경우에는요, 살짝 작은 편을 선호할 수도 있고요. 약간 좀 어리광을 부리고 애교가 많은 그런 사람을 좋아할 수 있지만 단순하게 아무것도 못 모르는 어린아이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에 대해서 집착이 있고 집념이 있고 자신의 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약간 좀 열심히 사는 그런 사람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약간 좀 나이는 어리지만 성숙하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남자의 이상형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그 사람은요, 과연 어떠한 연애를 하고 싶은 건가 봤더니, 자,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승리 뜻하고 있는 월계수관을 머리에도 쓰고요, 일, 열정, 추진력을 뜻하고 있는 지팡이 위에도 월계수관을 달고요, 말을 타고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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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있습니다. 말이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말은 즉슨 단순하게 사랑으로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도 발전하고 여자친구도 점점 더 발전하는 것이 보여서요, 우리의 사랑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여자친구 모두 사회적으로도 많이 발전하고요, 정신적으로도 많이 발전하는 그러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관계 연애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비즈니스적인 연애가 아니라요, 어쩌다 한 번씩은 서로 살짝은 다투기도 하고요, 어쩌다 한 번씩은 살짝 서로 쾌락에 빠져가지고요, 뭐 놀이공원도 가고요, 서로 밤을 같이 보내기도 하는 그러한 연애를 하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너무 노는 것에 치중된 것이 아니라요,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연애를 하고 싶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이런 상황에서 그 사람이 나한테 완전 푹 빠져들게 하기 위해서는요, 지금은요, 그 사람을 당기기보다는요, 살짝 미는 행위도 좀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요, 더 타워 카드입니다. 하늘에는 벼락이 치고 있고요, 타워에는 불이 나고 있고요, 사람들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딱 봐도 굉장히 우중충해 보이는 카드죠. 지금은요, 그 사람을 많이 당겨주기보다는요, 밀당이라고 하죠. 살짝은 그 사람을 밀어낼 필요도 있습니다. 보통 내가 십 분 안에 답변을 했다면은요, 뭐 이십 분 뒤에, 삼십 분 뒤에 카톡을 한번 보내는 것도 괜찮고요. 술 먹는다고 얘기하고요, 한 두 시간 정도 연락을 안 해보세요. 그런 식의 약간의 밀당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은 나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되고요, 자신이 나를 얼마나 걱정하고 나를 생각하는지 자신 또한 알게 돼가지고요, 나라는 사람이 얼마나 자신한테 소중한 사람인가, 지금 내가 그 사람한테 얼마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나 내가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짝살짝 내가 이 사람을 밀당 밀당 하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은요, 가만히 서가지고요, 나라는 사람의 연락, 나라는 사람의 마음이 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면은요, 어떠한 말이 가만히 서 있는데요. 기사는요, 펜타클이라고 하는 것을 들고요, 나라는 사람한테 연락이 오기까지 또는 나라는 사람한테 오케이 사인 떨어지기까지 이 사람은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언제든 내가 만나자 또는 뭐 하자라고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이 말을 바로 일약 해가지고요, 나한테 다가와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나의 채찍과 당근에 의해서요, 굉장히 많이 숙련이 돼가지고요, 나라는 사람 한 명만 계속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모든 것을 다 토탈해가지고요, 그 사람과의 미래가 어떠냐? 자, 바로 보면은요, 구름에서 손이 튀어나와서요, 일과 열정, 추진력을 뜻하고 있는 지팡이를 꽉 붙잡고 있는데 죽은 나무가 아니라 무언가가 태어나고 있는 생명력이 있는 나무입니다. 미래는요, 그 사람이 원하는 방향 있죠. 서로 성장할 수 있고 윈윈할 수 있는 연애를 달성해가지고요, 이제는요, 에이스 일 번 카드잖아요. 연애를 넘어가지고요, 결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미래까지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사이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완전하게 결혼이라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수 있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이제 남자친구가 아니라 남편으로서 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카드는요, 정말 전체적으로 많이 좋습니다. 나도 상대방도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나보다는 썸남 또는 남자친구가 나를 조금 더 좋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이어서 삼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남자가 원하는 이상형이 어떤가 봤더니 그 남자는요, 여자분이 남자분을 조금 덜 좋아해도요, 자기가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여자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요, 어떠한 천사가요, 남자랑 여자를 비춰주고 있는데 남자랑 여자는요, 지금 발가벗고 있죠. 나체의 남성과 여성은요, 순수를 뜻하고 있는데 정말 순수하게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줄 수 있고 나 또한 저 사람을 완벽하게 좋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이 사람의 이상형이라는 겁니다. 보면은요, 남자는 여성을 바라보고 있지만 여성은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여성분이 남성분을 조금 덜 좋아해도요, 남성분은요, 자기가 백 퍼센트 좋아해줄 수 있는 사람, 뭔가 저도 아깝지 않은 그런 사람하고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또한 굉장히 순수하게 서로가 서로를 좋아해서 만나는 그런 연애를 이 사람은 꿈꾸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그 남자가 원하는 연애가 어떤 건가 봤더니 서로가 서로한테 돈을 쓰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요, 누가 무엇을 사는가에 대해서 따지지 않고요, 서로한테 쓰는 돈은 아까워하지 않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분이 살짝 사회적 능력이 조금 있어서요. 나도 물론 쓰긴 쓰지만 여성분 쪽에서요, 조금 더 고가의 선물, 조금 더 고가의 음식을 사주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은 것처럼 좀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이 대표적으로 원하는 연애는요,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 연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사랑해가지고요, 보기만 해도 입가에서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그 사람이 나를 더 좋아해주고요, 오 분에 한 번씩 그 사람 머릿속에 나라는 사람이 뿅뿅뿅 떠올라가지고요, 그 사람 입가의 미소가 하루 일과 중에 한 번도 떠나지 않도록 할 수 있을까 봤더니, 지금은요, 내가 그 사람한테 무엇을 해도 좋습니다. 내가 그 사람의 손을 먼저 잡아도 좋고요, 내가 먼저 그 사람 입술에 박치기를 해도 좋고요, 술 먹고요, 오늘은 들어가지 말라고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자, 보면은요, 열정을 뜻하고 있는 빨간 망토를 가지고 있는 어떤 어린 아이가 백마를 타고요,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뒤에는 쨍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무엇을 해도 좋습니다. 그 사람과 더욱더 행복을 증진시키고요, 그 사람과 더욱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면은요, 그 무엇도 좋습니다. 그 사람한테 먼저 다가가세요. 그렇게 한다면은요, 당장 다음 주라도 그 사람과 연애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이 급증합니다. 그 사람도 기다리고 있어요. 만약 그 사람이 모른다고 하더라도요, 내가 열정적으로 다가가면요, 그 사람은 나한테 넘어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만약 행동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사람의 반응은 어떤가 봤더니, 자, 보면은요, 어떤 대머리 빡빡이 아저씨가 굉장히 장인처럼 보이고 있는데요, 펜타클이라고 하는 좋은 것을요, 뚝딱뚝딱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열정과 노력에 대해서요, 그 사람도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되나 많이 고민을 한다는 거예요. 여성분 쪽에서 나한테 이렇게 많이 다가와 줬으니까 고백이라도 내가 먼저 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남성분도요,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보이면은요, 그 사람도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거라는 거예요. 자, 근데 미래가요, 너무 좋습니다. 이 모든 것 다 제쳐두고요, 미래가 너무나 좋아요. 자, 타로카드 칠십팔 장 중에 굉장히 상위권으로 속하고 있는 The World 카드입니다. 자, 보면은요, 나체 여성이 조화랑 평정을 뜻하고 있는 봉을 들고요, 하늘을 훨훨 날고 있는데 주변은 월계수관으로 이 사람을 감싸고 있어요. 이 사람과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해외여행도 굉장히 많이 다닐 수도 있고요. 어쩌면은 이 사람과 함께라면요, 해외에 나가서 같이 살 수도 있고요. 이 사람과 같이 사업을 해도요, 굉장히 잘 될 것이고요. 이 사람과 결혼을 해도요, 굉장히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과 무언가를 같이 하게 될 경우에는요, 내 모든 것이 잘 풀립니다. 승리를 뜻하고 있는 월계수관이 이미 우리를 감싸고 있어요. 정말 행복하고요, 정말 즐거운 연애를 할 수 있고요. 어쩌면은 결혼까지도 꿈꿀 수 있는 삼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 번 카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너무나도 좋죠. 듣기만 해도 정말 기쁩니다. 정말 이 벚꽃 보러 가기 굉장히 힘든 봄에 새로운 하나의 내 마음에 무지개가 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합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이어서 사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남자가 원하는 이상형이 어떤 사람일까 봤더니 지금은요, 약간 좀 엄마처럼 나를 좀 보듬어 줄 수 있고요. 나를 굉장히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자신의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면은 무지개가 펴 있는데 거기에 명예랑 감정을 뜻하고 있는 황금잔이 열 개나 들어가 있고요. 남자와 여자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요, 무지개를 보고 굉장히 기뻐하고 있죠. 무엇보다 그 사람은요, 자신의 행복감을 채워줄 수 있는 여성분을 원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지만요, 그 사람도 나를 사랑해주고요, 서로가 서로한테 의지가 되고요, 힘이 되는 그런 사람과 자신이 연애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내가 좀 힘들어요. 그럼 나를 엄마처럼 굉장히 보듬어 줄 수 있고요, 나한테 기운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그 남자의 이상형이다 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남자가 원하는 연애는 어떤 것인가 봤더니 약간 좀 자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는 그러한 연애를 하고 싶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이기적이다라는 것은 아니고요. 뭐 사소한 거 있지 않습니까? 어떤 영화가 있으면은요, 자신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럼 그걸 같이 보자고 할 때 여성분은 그 영화가 취미가 아니더라도요, 바로 오케이를 날려줄 수 있는 그러한 연애를 할 수 있는 것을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면 어떤 사람이 야수의 왕인 사자를요, 굉장히 강아지 다루듯이 잘 다루고 있죠. 더군다나 자신이 조금 하자는 대로 좀 따라와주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이 사람이 뭐 가부장적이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살짝은 여성분이 자신을 조금 믿어주고 자신이 하자는 대로 팍팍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이 사람을, 나의 사람을 먼저 get하고 싶어요. 오 분에 한 번씩 내가 머릿속에 빵빵 떠올라가지고요, 생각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도록 나라는 사람을 그 사람의 일상 속에 팍 박아놓고 싶어요. 그렇게 하고 싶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봤더니 지금은요, 내가 정말 열정적으로 다가가되 그 사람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는 선에서 다가가야 됩니다. 자, 보면은요, 태양이 이 아이를 비추고 있고요, 열정을 뜻하고 있는 빨간 망토가요, 말 위에 있는데 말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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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내가 열정적으로 그 사람한테 다가가야 돼요. 하지만 그것이 어떤 악의적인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치의 악의는 순수 순결을 뜻합니다. 굉장히 순수한 마음으로요, 그 사람한테 다가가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은요, 아, 나도 사실 당신을 좋아했어요. 나를 좋아해줘서 고마워요. 자신의 마음을 나한테 비춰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미래도 굉장히 밝습니다. 내가 다가가면은요, 그 사람도 굉장히 좋아해서요, 오히려 나한테 고맙습니다. 먼저 다가와줘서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다가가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의 반응은 어떻냐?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보면은요, 태양을 대체한다고 보이고 있는 해바라기가요, 어떤 여왕 옆에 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지팡이는요, 열정, 추진력을 뜻하고 있는데요.
나한테요, 내가 다가간 만큼 그 사람도 열정적으로 나한테 다가올 거고요. 그 사람도 우리 둘의 사이가요, 굉장히 밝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일반 그 썸 단계에서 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 있잖아요. 뭐 손을 잡는다거나 포옹을 한다거나 그 단계를 넘어가지고 뭐 살짝 볼에 뽀뽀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더 강한 스킨십을 이 사람이 먼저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다고 하면은요, 다른 친구들한테 나라는 사람을 물어봐가지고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 것인지, 초콜릿은 좋아하는지, 어떤 장르의 영화를 좋아하는 것인지, 이 사람은 사전조사를 통해서요, 나한테 열심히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나도 그 사람한테 열심히 다가가고요, 그 사람도 나한테 열심히 다가가요. 그렇다면 당연하게도 미래가 좋겠죠. 자, 보면은요, 어떤 기사가요, 펜타클이라고 하는 것을 쥐고요, 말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 둘 다요, 서로 전화 한 통화로요, 아, 나 오늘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 혹시 와줄 수 있겠어? 이 말 한마디면은요, 말을 으야 해가지고요, 서로의 집까지 서로가 그냥 단걸음에 갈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 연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요, 서로가 서로를 너무 보고 싶고요, 딴짓거리 하지 않습니다. 눈을 딴 데로 돌리지 않아요. 오로지 서로가 서로만 바라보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어쩌면은 결혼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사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는요, 특이하게 일, 이, 삼, 사 번 카드가 전부 다 좋습니다. 전부 다 어쩌면은 결혼까지 갈 수도 있고요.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 너무나도 행복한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나와서 저 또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